아니 무슨 아이디를 만드는데도 3번이나 안 만들어져. 와 진짜 게임 너무 정 떨어진다. 시작하자마자 정 개 떨어져.
존망 게임이라서 그럼. 그러니까 사람이 없지.
난 키 아직도 모르는데.
있는지 없는지는 직접 써봐야 돼.
잠깐만. 아, 우리끼리 나 좀 건드지 봐봐.
달리면서 XC 안 되는데?
달리면서 XC.
그러니까 저게 기본 캐릭터는 저게 없어.
오!
아.
이거 스킬 필살기 쓰는 거 제약 있어?
캐릭터 체력 밑에 게이지.
아, 어떻게 채워?
못 채워. 다 쓰면은 기본기로 싸워야 돼.
아이고, 죄송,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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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나이스.
죄송해요.
뭐야, 대암씨랑 연계했는데?
연계 소문인데?
달리면서 XC!
개봐야.
달리면서 XC! 뭐야, 안 돼?
드리프트!
달리면서 XC! 안 되는데?
없을 수도 있어, 그게.
점프 중.
액세서리마다 있는 기술이 달라.
응애. 응애.
간다!
아야!
달리면서 XC! 아, 이건 압수.
대암씨 뭐,
뭐야, 나 끼었어.
대암씨 뭐 하냐고.
이렇게. 이거 근데 한번 맞으면은, 한 번 쓰면은 벽에 박을 때까지 쭉 달리는 거라서
아, 같이 죽는 거예요?
한 명 데려가는 거예요.
어!
<laughs> 밸런스 맞춰준 거임, 대암씨?
아니, 썼는데 그냥 님이 맞은 거예요.
동반자살 당하면 개빡침.
오.
아!
뭐야,
이거 참.
이거 김실버가 1등해?
어케 이겼노? 뭐야, 어케 이겼노? 아니, 뭐야!
간다!
아야!
<laughs>
뭐라?
죽어.
어.
도망.
간다!
아, 그만해.
간다.
그만 멈춰.
그만하라고.
아!
어.
아. 어. 방구샷. 어.
아.
까비. 아, 이게 맞아?
어.
달리면서 XC!
어.
아야.
이거 아이템 쓰는 법 아시는 분?
드리프트!
아.
드리프트!
아니, 두 번 와보세요.
드리프트!
두 번 와보세요.
드리프트! 어디가 드리프트?
어,
아, 간다!
꺼지셈.
아, 내 자동차.
왜 안 맞아?
간다.
아, 아, 간다! 아! 야이씨, 개쎄.
저 뭐야?
아야. 어, 끝났다. 죽었어.
달리면서 XC! 아으야!
참고로 죽었을 때 Z 누르면 유령 모드 됨.
뭐야? <laughs>
뭐야, 김실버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나 잘하는 게 아니라고 그냥 니들이 자폭하는데?
개고수인데? 10고수.
저기 스피드로 하고 있어!
오! 재밌는 거 발견.
어.
이 물건 테스트, 아!
아! 아.
바다야.
문 닫아.
뭐야.
아.
어, 너무 어지러워.
먹고 <laughs> 님들도 스킬 쓰던가.
어.
오케이!
어.
으야! 도망가.
간다! 아.
아이.
간다! 아.
뭐야, 대암씨 자폭, 혼자 거의 자폭하는데?
아, 그만해. 아, 씨. 아, 답답해. 안 돼.
간다!
야!
까비.
뒤치기!
따따야!
아야!
저리 가!
드리프트! 드리프트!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아, 죽이지 마. 아, 도망가.
나이스.
어딨어?
아, 정범씨 실피자면 빨리 죽이네.
뭐야?
어.
어!
좋았어.
대암씨 일로와!
실버씨 피 왜 이렇게 많아?
몰라. 어, 실버씨 또 이기는 거 아니야?
대암씨 일로와!
그니까.
저게 쌉고수 아닐까?
드리프트!
이잖아, 계속.
아, 야!
맞들만 해도 이길 것 같은데?
마나 빨기. 아.
야, 씨, 한대 컷.
아!
아!
어!
아, command 안 나왔다.
아니, 김실버 3연승 해봐임.
<laughs> 리얼.
개고수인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임, 근데?
어라?
어제 1일치 샀는데 없어졌어.
아, 진짜요? 어, 뭐야, 이거? 또 우리 둘이 싸움?
이거 1대1 해서 열리면은 나머지랑 싸우는 거임.
아, 진짜요? 죽어줘야겠어.
아니, 그럴 순 없다.
헐.
서이샷?
오, 오, 쉣!
헐!
<laughs>
따따, 씨발.
전데요?
쉣.
왜, 왜, 왜?
<laughs>
어, 아니네, 따따 아니네.
나 아니야.
실버씨네. 미안.
아, 나 욕 먹었어.
박본 같다.
아무것도 안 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근데 다다 이런 게임에서 욕은 칭찬이야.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나는 죽을 수 없다.
쟤 둘이 싸우고 있는데?
나는 죽을 수 없다.
어, 여기 있다. 안녕?
열렸어.
안 돼, 죽었다. 으. 아, 실버씨, 아, 긴장감이 확실했어요.
서이샷! 이거 마우스로 눌러야 돼.
어, 뭐야? 아, 마우스 눌러야 된다고?
응.
네, 그래서 높은지 낮은지 뭐 그런 거 있어요.
서이샷!
어,
뭐야, 이거?
오.
종범씨 어딨음? Z 눌러보셈.
죽였어.
아, 맞다. 하이. 옆방에 있어.
어딨음? 아, 오케이.
아, 떨어진다!
감.
<laughs>
나이스!
아씨, 끝났다.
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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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트.
아니, 이거 나 너무 못 쓰겠어.
어라라.
XC인가, ZX인가.
야, 저 밑으로 떨어지면 그만 나겠다잉? 어, 아니, 씨발. 아, 진짜, 제발.
크크.
아니, 맵을 씨발 만들더라고! 아니, 잠깐만, 대암씨 오른쪽, 아니, 내가 봐야
떨어지라고 만든 거임. 저거 떨어지라고 만든 거임.
아니, 너무하잖아.
뭐야?
어!
아니, 맵이 반쯤 잘려있다니까?
좋았어.
대암씨 죽이자.
주사위 좀 있으면 100 찬다.
그럴까? <laughs>
뒤졌다.
저 밑으로 한 명 떨어져봐.
싫어요. 어구.
아.
대암씨 죽어.
주사위 5만 더.
안 되겠다. 실버씨로 타겟 바꿔.
어?
자, 주사위 다 끝났다.
에반데?
뒤졌다.
어, 나 죽었어.
님들 떨어져줘.
아니, 딜 왜 이렇게 쌤?
제가 유언 한 남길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슈퍼 주사위!
어? <laughs>
아, 진짜 개빡친다. 아, 대암씨 먼저 죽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그거 못 채우게. 아야. 아야.
안 된다! 안 된다! 아.
어이.
아.
아.
같이 맞았어.
대암씨 죽여. 대암씨 일단 죽이고 시작.
아.
아. 아부질이 당하고 있는데?
아, 다구리 닦아요.
<laughs> 바이.
씨발, 나 세 번째 낙사야!
뭐야? 또 나 어떻게 여기 낙사가 어딨어?
저기 가운데 열리는 거. 파란 거.
어. 아.
아니, 그 타이밍에 열린다고?
리얼.
그러네.
아, 진짜 존나 눈물 나네.
뚝딱 감히 다구리를 도당이겠다.
저거 잠깐 열린 거 떨어졌어.
슈퍼 주사위! 아! 내 슈퍼 주사위!
바이.
어, 죽었어.
아, 잘 가시고요. 이지, 이지.
내 슈퍼 주사위.
아따, 막판이라고 이기고 가네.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와, 이거를 다구리를 노려?
재밌었어요.
이거를 다구리를 쳐서 이겨?
아니, 나 세 판 연속 낙사했다니까?
리얼.
존나 슬프겠다. <laughs>
씨발.
타이밍 보소.
이제 나가, 이제 끝.